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구일 토요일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너희 발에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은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는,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아멘. 소경을 두고 무리가 예수라는 자가 너의 눈을 뜨게 했다며? 그럼 네 생각에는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했을 때 선지자입니다. 답변했습니다. 이 답변은 그들이 원하는 답변이 아니었습니다. 아, 내 눈을 떴지만은, 그가 내 눈을 뜨게 했지만은 그 예수는 그가 뭐 선지자인지 그런 자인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답변할 줄 알았는데 바로 선지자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니까 그게 싫었던 거죠. 아, 이거 좀 모자란 사람이구나. 부모에게 직접 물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내용의 그 소경의 부모에게로 그들이 몰려갔습니다. 자, 십구 절에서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어떻게 해서 보느냐? 자, 묻고 있습니다. 그때 부모는 아주 지혜롭고 논리적인 답변을 합니다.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거, 그리고 맹인으로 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아들 맞습니다. 그리고 맹인으로 살아간 거 어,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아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가 그런 대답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장성했습니다.
자, 뭔가 바리새인들을 의식하고 무리를 의식하는 그런 답변이 됩니다. 예수님을 확실하게 인정 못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왜 그런가? 이십이 절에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신하는 자를 출교하기로 결의됐다. 출교는 그 당시에 사회장, 사회에서 매장되는 겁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쫓겨나갑니다. 그런 것 때문에 오늘 그 부모는 아주 지혜롭게 답변하는 것이죠. 예, 이 소경은 내 아들이고 전에 소경으로 있었습니다마는 어떻게 해서 눈을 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아들에게 물어보소서. 이렇게 출교에 걸려, 출교라고는 그런 그들의 법령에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 이 부모는 아주 당당하면서 지혜롭게 답변을 해 나왔습니다. 물론 이 사람을 가리켜서 왜 예수를 인정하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그를 정죄할 수 없는 것은 아직까지 신앙에 있어서는 경험도 못하고 어떤 가르침을 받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삶과 그 아들을 보호하기 위한 지혜로운 답변한 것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clears throat> 이런 지혜가 사실상 필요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부정하라고 하는 그 도구로 지혜, 지혜롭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라 할지라도 지혜롭지 못하게 되면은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지옥 불구덩이 속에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지옥 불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것보다도 좀 지혜롭게 사람의 비위를 덜 거스리면서 하는 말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서 가슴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지혜로운 복음 전도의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원론적인 것을 통해 가지고 사람의 심령을 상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믿지 못하게 하는 것, 이거는 지혜롭지 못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과 함께 살아갈 때도 우리가 성령의 불로 뜨겁고 믿음 충만하게 될 때에 그 가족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좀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그들의 가족을 주께로 인도할까, 이런 고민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까지 했습니다. 오늘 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식의 모든 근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순종하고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따라가게 될 때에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듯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게 될 것이고, 세상의 학문은 그렇게 깊이 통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 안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고 하는 사실에는 틀림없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했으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근본적인 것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 하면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게 될 것인가? 어떤 지식도 설명할 수 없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행복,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복, 이것을 우리들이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고 이 땅에서 또 영육간이 잘 되는 복의 형통을 가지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족장들을 비롯해서 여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clears throat> 그들을 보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 그들이 잘못된 거 있습니까? 영혼이 잘된 같이 육신의 범사가 잘되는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잘못되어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는 바울에게 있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얼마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까마는, 그러나 특별한 사명 때문에 다가오는 여러, 여러 가지 박해와 죽음, 에, 그것 말고요. 우리들이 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결코 머리가 되며 꼬리가 되지 아니하며 세상에 비웃음거리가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의 행복이고 삶 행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사랑하면서 그것이 내 삶의 가장 큰 기쁨이고 행복이고 죄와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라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주와 더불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이 믿음 생활 늘 훈련되어져서 예수 안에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된 자로서 주님 안에서 확실하게 주님을 붙들고 이 세상에 대해 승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